지티엑스는 지하 사십 미터에서 오십 미터 공간을 활용해 노선을 직선화하고 시속 백 킬로미터 이상 운행하는 신개념 광역교통수단입니다. 현대 지하철보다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빠를 것으로 보이며 향후 지티엑스가 완성된다면 우리 사회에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지티엑스는 현재 A 노선이 건설 중이며 B와 C가 어, 내년, 올해하고 내년에 착공 예상됩니다. 그리고 어, 이 지티엑스-A는 이천이십사 년 내년에 상반기에 수서 동탄 구간이 개통될 예정이고 하반기에는 운정 서울역 구간이 개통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이천이십팔 년도에는 서울 지하를 통과하는 삼성역이 개통됨으로써 지티엑스-A가 전 구간이 개통 예상됩니다. 그리고 지티엑스-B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착공돼서 이천삼십 년 개통 예정입니다. 그리고 지티엑스-C는 올해 착공이 돼가지고 이천이십팔 년도에 개통 예정입니다. 아, 지티엑스-D는 아직 노선이 이제 검토 중이고, 어, 예타가 신청됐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예타가 신청돼서 통과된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착공돼서 이천삼십 년도에 어, 개통 예정입니다. 그러면 지티엑스-A는 이제 그 파주에서 이제 그 서울역을 거쳐가지고 어, 동탄까지 연결됩니다. 그래서 어, 북서쪽에서 남쪽으로 연결되죠. 그리고 어, 지티엑스-B는 인천 송도에서 마석까지 연결됩니다. 그래서 서에서 동으로 연결되죠. 그리고 지티엑스-C는 어, 북쪽, 어, 그 고향, 그 덕정에서 이제, 어, 쭉 연결돼 가지고 수원까지 연결됩니다. 그래서 이제 북쪽에서 남쪽으로 연결되죠. 결국은 이제, 어, 경기도와 인천과 서울이 이제 북에서 남으로, 어, 동에서 서로, 서에서 동으로 이렇게 연결돼 가지고 십자형으로 완성되게 됩니다. 아, 지티엑스-C 노선이 이제 그 금년에 이제 착공 예정인데 덕정, 의정부, 창동, 광운대, 청량리, 삼성, 양재, 이제 과천, 어, 인덕원, 금정 이렇게 거쳐가지고 수원까지 연결됩니다. 그래서, 어, 금년에 이제, 어, 착공이 된다 그러면 이천이십팔 년도에 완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지티엑스-C 노선은 열네 개의 정거장이 정차할 예정입니다. 총 팔십육 점 사육 킬로미터이고 이제 하루에 이제 백육십사 회가 운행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지티엑스-C는 이제 경, 어, 양주시 덕정역과 수원역을 연결하는데 이게 개통이 된다 그러면 경기도 북부 지역에 많이 이제, 어, 경기에 이제 활성화가 되고 이제 아무래도 개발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덕정역에서 삼성역까지는 이십구 분, 수원역에서 삼성역까지 이십칠 분 정도 되니까 거의 이제 삼십 분 이내에 이제 서울에 이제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이것 때문에 공간적으로나 시간적으로 굉장히 이제 과거와 다른 획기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어, 주거 생활에서도 굉장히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아, GTX-C 노선은 이제 경기도 약주, 양주 덕정에서 수원시까지 이제 연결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열 개의 역이 어, 연결되고 네 개의 추가역이 연결되는 사업입니다. 여기 사업은 이제 비티오 사업, 수익형 민간형 투자 사업으로 건설될 것으로 보이며, 어, 지티엑스가 이제 기존의 이제 그 전철과 달리 지하 이십 미터 내에서 이제 시속 삼, 사십 킬로미터로 이제 운행되는 현재 전철에 비해 가지고 사십에서 오십 미터 더 깊이 들어가죠. 왜냐하면은 어, 토지의 소유권이 이제 국가에 있기 때문에 건설 비용이 이제 지상의 건설보다 쌀 수 있기 때문에 어, 지하 사십에서 오십 미터 공간을 활용해서 노선을 직선하고 이제 어, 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이제 운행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속도가 빠르는 거죠. 현재 이제 지티엑스-A는 건설 중이고, 어, 지티엑스-B와 C가 올해 내년에 착공되고 지티엑스-D는 이천이십오 년에 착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 지티엑스-A의 이제 그 현재 건설 중인데, 어, 상반기, 내년 상반기에 수서와 동탄이 개통 예정이고 하반기에는 어, 파주와 서울역이 개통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개통된다 그러면은 이제 파주에서 서울역까지는 한 십팔 분 정도, 그 다음에 수서 동탄은 십구 분 이렇게 걸리고, 어, 삼성에서 동탄까지도 이십일 분 정도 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제, 어, 서울역을 근처로 해서 삼십 분 이내에는 다 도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지티엑스-D는 이제 그 현재 그 주민들이 그 노선을 이제 확대해 달라고 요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기사에서 김포 한강 신도시와 검단 신도 교통을 해소하기 위해서 계획 중인 어, 서부권 광역급행철도가 이제 서울역까지 직결 어, 추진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 신설되는 역은 장기역, 계양역, 검단역, 어, 대장 신도시역이 있겠습니다. 어, 김포에 이제 신도시가 많이 건설됨으로써 이제 그 도로 사정이 굉장히 이제 교통 상황이 열악해지고 있는데, 이런 차원에서 아마 지티엑스-D 예타가 신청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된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이천삼십 년도까지 약 오 년 정도 건설돼 가지고 이제 그 건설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현재 그 지하에 이제 그 이렇게 깊이 어 도, 철도가 건설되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이제 시조가 영국의 크로스레일입니다. 영국의 크로스레일이 십 년 전에 이제 그 계획이 돼가지고 건설되면서 이제 최근에 이제 완공이 됐는데, 한국의 지티엑스도 영국의 크로스레일을 본따라 가지고 이제 만든 거죠. 그래서 영국의 크로스레일이 개통에 따라서 변화를 보겠습니다. 하나 아홉 가지 정도 되는데, 첫 번째는 이제 통근 시간이 절감됐습니다. 이 분에서 사분의 일 정도 절감되죠. 왜냐하면은 어, 굉장히 빠르고 또 정확하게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예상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어, 통근 시간이 절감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기차 환경이 쾌적하고 속도가 빠르다는 겁니다. 어, 백이십에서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가니까 굉장히 빠르죠. 그리고 어, 소음과 진동이 적고 승차감이 우수합니다. 이 점이 상당히 앞으로 향후에 굉장히 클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배차 간격이 짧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나라는 이제 와이파이가 일반적으로 되어 있지만 유럽은 그렇게 되지 않는데, 어, 통신 와이파이를 씀으로써 이제 그 굉장히 쾌적하게 된 거죠. 와이파이를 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 크로스레일 속도가 백이십에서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 지하철보다 세 배에서 네 배 정도 빠릅니다. 그리고 어, 통근시간 절감으로 인근 도시 취업률이 상승하고 도시 개발이 가능합니다. 인근 도시 개발이 가능했다는 거죠. 그리고 어, 크로스레일 이용자 증가로 어, 자동차 이용률 감소로 사회적 비용이 감소됐습니다. 매연이라든지 교통 체증 같은 게 이제 감소가 된 거죠. 왜냐하면은 굳이, 어, 굳이 이제 자동차를 갖고 갈 필요가 없이 이제 주-, 어, 통근이라든지 이런 데 크로스레일 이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효과에 의해 가지고 제이 기 크로스레일 건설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예, 크로스레일이 건설됨으로써 어, 주거용과 상업용 부동산 가격이 이제 상승했다는 겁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이제 선 반영된 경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아, 주거용과 상업용 부동산이 이제 반영돼 가서 상승한 데도 있고 또 그렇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어, 가격이 조정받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단지 이제 어, 지티엑스가 완공이 된다고 그러면은 아무래도 이제 그 물자 수송이 어, 원활해지고 또 어, 여객 수송이 완, 완, 굉장히 이제 원활해진다고 그러면 아무래도 이제 사회적 비용이 감소됨으로써 어, 부동산 가격은 상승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이제 그 수도권 인구가 서울, 경기도, 인천 해가지고 약 이천육백만 명 됩니다. 전체 인구의 과반이 넘죠. 특히 이제 경기도 지역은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중에서도 이제 우리가 큰 그 수-, 보겠습니다. 아, 수원, 용인, 고양, 화성, 성남, 부천, 남양주시 이렇게 쭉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양평이라든지 가, 가평이라든지 연천이라든지 이런 데, 동두천이라든지 포천이라든지 이런 데는 또 인구가 감소하고 있습니다. 아, 지방의 어떤 그 굉장히 인구가 감소하고 있죠. 그리고 고령화가 심각해지고 있는데, 어, 지티엑스가 완공된다고 그러면 더욱더 수도권에 이제 인구가 더 많이 모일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부동산 가격도 상승할 확률이 크고 또 개발이 되기 때문에 수도권의 인구가 더 집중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구 증가의 비결은 역시 일자리입니다. 인구 소멸 위험적으로 이제 그 지방이 많이 그 심각하게 이제 인구도 감소하고 또 고령 인구가 많아지는데, 어, 경기도 같은 경우에 인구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경기도가 인구 증가하는 거는 일자리죠. 왜냐하면은, 어, 경기도 쪽에 이제 많은 이제 반도체라든지 그다음에, 어, 뭐 제약 바이오 쪽에 또 이차전지 쪽에 많이 투자가 됐고 또 사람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비스 분야도 많이 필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일자리, 산업단지로 필요, 예, 이를 여러 가지 대기업들 투자라든지 서비스 분야 이런 여러 분야이기 때문에 일자리 때문에 젊은 인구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 화성이라든지 뭐 충남 아산이라든지 이쪽 지역의 인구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제 생각에는 향후에 이제 그 싱가포르처럼 도시국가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어, 경기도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 교통이 굉장히 편리해지고 또 인구가 이제 전체 인구가 우리나라 이제 과반 이상이 사는데 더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지방은 더 소멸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지방에 가보면 아시겠지만은 식당이라든지 뭐 병원이라든지 뭐 약국이라든지 이런 데 굉장히 찾기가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읍내에 나가야 돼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더 소멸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는 지방을 활성화할 수 있는 그런 정책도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제 지티엑스를 보는 거는 지티엑스가 워낙 이제 그 지하를 통해서 이제 이동하기 때문에 과거와 달리 굉장히 속도가 빠르고 빠르게 이동할 수 있고 또 그 저항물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지티엑스는 공간과 시간을 변동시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한 번도 겪어보지 않는 그런 변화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내년 이제 지티엑스 A가 일부 개통이 된다 그러면 그 효과를 어느 정도 이제 짐작할 수 있고 이천이십팔 년, 이천삼십 년 넘어간다 그러면은 수도권은 큰 변화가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티엑스에 대해서 지금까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